본격 궁금증 자아내기 토크쇼 복면세 왕왕왕왕.
왕입니다요.
반갑습니다.
네.
국세청 세경홍보과 김태훈입니다.
지난 복면세왕 1탄이 나간 후에 열화와 같은 성화 받고 계십니까?
아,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 갈 길이 멉니다. 우리 국세청 단기 실버 버튼, 중장기 골드 버튼 목표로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아, 그렇습니다.
승진시켜주나요, 청장님? 가자!
중구난방이군요, 지금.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복면세왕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면세왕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국세청 3대 복면세왕 강백호입니다.
따다따.
딴딴딴 손은 그저 거들 뿐.
그렇습니다. 그 강백호입니까?
고향 야구팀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강백호여서 강백호로 지어봤습니다. 제 본명이랑도 조금 관련이 있고요.
자, 좋습니다. 그럼 오늘 복면세왕님께서 설명해 주실 내용 어떤 내용입니까?
네, 저는 오늘 근로자가 5월 달에 소득세 신고를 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왔습니다.
이 근로소득자면 보통 연말정산을 했을 것이고, 연말정산을 했다면 5월에 할 일이 없지 않겠습니까?
반드시 소득세 신고를 해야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퀴즈를 하나 드릴게요. 먼저 A라는 사람은 한 군데 회사에서 1년 동안 300만 원의 급여를 받았고요. B라는 사람은 첫 번째 회사에서는 150만 원, 두 번째 회사도 150만 원을 받아서 1년 동안 총 급여 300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럼 A랑 B는 내야 될 소득세가 같아야 할까요? 달라야 할까요?
어쨌든 연봉이 똑같으니까 내야 되는 소득세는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B처럼 두 군데 이상의 회사에서 급여를 받았을 경우에는 세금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어? 왜 그러죠?
연말정산을 할 때 인적공제 중에서 기본공제라고 해서 자기의 급여에서 150만 원을 차감해 줍니다. 첫 번째 A 같은 경우에는 총급여 300만 원을 받았고 거기서 인적공제, 기본공제 150만 원을 차감하면 A의 소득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150만 원이죠.
네, A의 소득금액은 150만 원이 되죠. 그럼 소득세율 6%를 곱하면 A가 내야 될 세금은 얼마가 될까요?
그렇습니다.
9만 원. 매트릭스.
와,
거의 전자 두뇌 같네요. 자, B를 볼게요. 첫 번째 회사에서 150만 원을 받을 때 기본공제 150만 원을 차감하고 두 번째 회사에서도 150만 원을 받을 때 기본공제 150만 원을 차감하게 될 경우에 B의 소득금액은
둘 다 기본공제를 하면 빵빵이니까 없는 거네요.
이 경우가 바로 근로소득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경우입니다.
요즘은 보면 뭐 투잡하시는 분들도 많고 코로나 때문에 막 이직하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우리 복면세왕님 주신 정보 좋은 세무 정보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뭐 엔잡러기 때문에 나 왜 이렇게 공제했는데 왜 신고를 해야 되냐 와서 좀 민원을 제기하고 이런 경우는 없습니까?
생각보다 많은 복수 근로자분들이 연말정산을 했으니까 나는 소득세 신고랑 상관없을 거야 라고 안심하고 계시다가 뒤늦게 세무서에서 고지서를 받고 세무서에 찾아와서 크고 작은 민원을 제기하기도 하십니다.
아, 이런 경우 때문에 소득세 신고가 날아온 거고 해야 되는구나를 좀 이해하시면 굉장히 좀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민원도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 국세청 공식 꼰대께서 드리는 국세청 공식 꼰꼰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복면세왕에게 복면이란?
느슨해진 공직생활에 긴장감을 준 어떤 하나의 이벤트,
유튜브란?
제2의 직장.
제2의 직장! 아, 검찰에 전화해야 되겠다. 여기 활동 올렸어!
자, 그러면 오늘의 국세청 복면세왕 바로 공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면세왕은 가면을 벗어주시기 바랍니다. 복수 근로소득자 소득세 신고에 대해 설명해 주신 오늘의 복면세왕은 바로 시흥세무서 소득세과에서 근무하는 서태웅 조사관님이었습니다. 와우! 아, 본명이 서태웅이었군요.
뭐 개인기 준비해온 거 없어요?
제 걸로 재생 목록 하나 만들어주시면 강백호 재생 목록 이렇게.
당장 영입시켜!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참 제가 5년차 되었는데 느슨해진 공직생활에 긴장감을 준 복면세왕, 다음에도 또 불러주신다면은 기꺼이 세종까지 오겠습니다.